어, 오늘 사람 많다.
와, 엄청난데?
안녕하세요, 겁쟁이님들. <laughs> 또 정중하게 인사해. 저희는 지금 부...
목소리 줄였어.
아이씨, 왜 자꾸 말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냐? 저희는 지금 부산 시티 여행을 마치고 그 부산 분들이 성지죠.
운문댐에 왔습니다.
저희도 한 번쯤은 꼭 와보고 싶었던 곳인데 오늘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여기 근데 대충 강천섬이라는 데 느낌도 나긴 한다, 그치?
그치?
어, 우리가 서울에 있을 때 자주 갔던 곳인데 지금 이제 캠핑에 막혀가지고 비스무리한 또 운문댐에 오게 되었네요. 오늘은 또 야심찬 비밀 얘기가 있다고 하죠.
뭐예요?
그거는 비밀입니다. 텐트를 피칭하면서 비밀 얘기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겁쟁이님들.
오늘 텐트를 세 동을 가져왔어요.
왜 세동이에요? 그것도 비밀인가요?
비밀입니다.
아, 빨리 한번 쳐봐야겠습니다. 오, 아, 빨리 치고 비밀 얘기를 한번 썰어볼까요? 아, 털어볼까요? 오늘 텐트는 뭘 준비하셨나요?
로겐, 니악, 알락. 니악은 일 인 백패킹 많이 쓰고, 로겐은 이 인 백패킹, 알락은 좀 무겁긴 한데 이 인.
근데 로겐은 근데 일 인이 사용하기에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맨날 따로 자.
<laughs> 각방.
빨리빨리 안 해요?
이럴 줄 알고 밥을 든든히 먹고 왔어. 운문댐 오는데 계곡들이 좀 중간중간 있더라고요.
응.
근데 이름이 왜 선녀탕이라고 써있는 거야?
옛날 선녀들이 목욕하던 데를 선녀탕이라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옛날에 선녀가 있었어?
선녀 여기 있잖아.
그러면은 <laughs> 여본 남봉꾼이야?
은지선녀.
아, 나무꾼, 나무꾼.
이게 나무꾼이지, 씨, 남봉꾼이 미, 미쳤네. 연주가 삼 일 동안 술을 계속 먹어가지고 약간 좀 이상해요 지금.
아, 이거 여보 빨리.
아, 이거 하고 있잖아요.
아, 그이거, 이거, 이거 조금 금방 하잖아. 빨리. 이거, 이거, 이거 꼬, 꼬인 것 같아.
뭐, 뭐.
아, 잠깐 도와주면 금방 할 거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것도 하나 못 치면 어떡해.
아유, 꼬였어.
에휴,
와, 이렇게 있으니까 이쁘다.
이쁘지?
나 지금 니약이랑 이거 사줘.
그만 사.
다 피칭 마쳤습니다, 겁쟁이님들. 텐트가 왜 세 개냐고요, 겁쟁이님들? 색깔도 비슷하고 크기도 비슷해서 다 똑같아 보이시죠, 겁쟁이님들? 요게 니악, 로겐, 요게 알락. 텐트가 새 거네요. 야, 이건 진짜 일 인용이다.
응.
자, 다음은 알락투를 한번 열어볼게요. 알락투는 문이 두 개인가요?
응.
생긴 게 다 틀리네요. 아, 비밀을 털어놓을 시간이군. 겁쟁이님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비밀 얘기를 한 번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겁쟁이님들. 짜란! 이게 뭘까요, 겁쟁이님들? 전에 계속 보면 아시겠지만은 제가 쓰고 싶어서 매트를 여러 번 만들었었어요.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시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하게. 그래서 좀 더 이쁘고 완성도 있게 만들고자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깔아 볼게요, 겁쟁이님들. 와, 잘 맞네요. 딱이야. 깔아보니까 잘 맞습니다. 이걸 원했거든요. 잘 맞는 매트를.
얘 텐트가 뭐죠?
니악입니다.
이야, 딱 맞네, 딱 맞아. 그 다음
로겐을 한번 깔아볼게요, 겁쟁이님들. 두 컬러를 준비했어요, 겁쟁이님들. 친절하죠? 너무 예쁘다.
이쁘네.
예쁘죠?
그 다음은
자, 다음은 알락을 한번 깔아볼게요, 겁쟁이님들.
니악이고요. 로겐, 얘는 스트라이프, 알락이고요. 사이즈가 은주가 제작한 게 세 개가 다 호환되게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아, 겁쟁이님들, 그래서 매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해요. 원래는 예전에 의류 도매에서 십 년 이상 꼭 옷도 만들어 봤는데 제가 한번 사용하고 싶은 매트 한번 새로운 걸 만들어 보고 싶어서 만들게 되었어요. 음, 완성도 있게 만들고자 전문적인 공장에서 제조 과정이 필요해서 플루메리아와 상의하고 원단 특성을 잘 고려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 그 코듀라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셨죠? 아웃도어에서 많이 쓰는 원단인데 이 원단의 장점이 가벼움, 빠른 건조, 질기며 잘 변색이 되지 않는 점에 있어서 아웃도어에서 많이 쓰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텐트는 로겐이에요. 가로 백십에 세로가 이백십사예요, 정확히. 이너 실츠 사이즈랑은 좀 다릅니다. 왜냐면 피칭 했을 때 잰 사이즈여가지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 싫어서 저는 이렇게 딱 잘 맞는 거를 딱 측정을 해서 깔아봤는데 너무 이뻐요.
세 번 정도 실패했습니다.
무슨 소리예요? 열 번 이상은 샘플 봤습니다.
집에 매트가 아주, 나 매트에 눌려 죽을 것 같아 지금.
이게 한 번에 짜라락 나온 게 아니에요. 그리고 계속 하면서 고치고 고치고 수정해서 완성도 있게 나온 제품입니다. 겁쟁이님들, 그리고 이거는 텐트 이너에서만 사용하는 매트가 아니에요. 멀티가 가능한 매트입니다. 피크닉에서 그리고 tent 앞에서, 전실에서, 그리고 피칭 전 철수할 때 깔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면은 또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고, 야침 밑에서도 깔아 놓으면은 수납할 수 있게 자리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런 장점도 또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겨울철에 한기를 또 한번 차단할 수가 있죠. 이게 생활방수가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있네요. 우리 겁쟁이님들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홈, 홈쇼핑 아닙니다. <laughs> 무게가 어느, 어느 정도 나갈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어, 무게는 한 요 정도 됩니다. 그리고 파우치를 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겁쟁이들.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구매 링크는 태림씨 부탁드려요.
오케이.
운문댐 오늘 어떻게 즐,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아, 예, 놀아보자 이제. 아, 저기 세팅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맛있는 것도 먹고 음악도 듣고 불멍도 된대요, 여기.
아.
불멍도 하고 즐겨보려고 합니다. 그럼 겁쟁이님들 같이 즐겨보도록 할게요. 우와, 이것도 찍.
뭐야?
어, 이거 이거 찍어 사자.
은주야, 뭘 또 사? 됐어. 맨날 둘이만 다니다가 사람들이랑 오니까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응.
많이 좋습니다. 좀 편하네요. 혜정이가 자꾸 절 시키거든요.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덜 시키네요. <laughs>
어제 시장 본 거예요?
짠! 나만 쏘지. 대선! 음!
대선 협찬 들어오면
<laughs> 한번 운문댐을 한번 돌아볼까요, 겁쟁이님들?
응?
여기는 왜건 필수다. 미니멀로 올 경우는 왜건 필수고 배낭, 백패킹 스타일로.
응. 오토바이가 들어올 수 있네, 은주야.
난 저기도 좋은데?
저 끝에? 끝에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
아, 끝에도 많이 있네. 어, 날씨가 오늘 저 뒤에 먹구름 좀 보여줘요.
이은주 날씨 악마. 와, 씨. 비가 쏟아질 것 같다.
근데 되게 좋다.
응.
잔디도 푸릇푸릇하고 나무도 많고.
응.
여기 좀 더 지나고 단풍, 와, 이거 쫙 나무들 봐봐. 그치? 젊으신 분들 많네. 빨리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예민하네요, 제가. 말 걸지 마, 김태종. 장작해야 돼. 추워.
자, 밥을 먹자, 은주야.
아, 오늘은 냄비밥을 하려고 합니다.
응. 냄비밥?
네.
은주가 직접 하는 거야?
아니, 배우려고요. <laughs> 아, 참기름에다가 참기름을 몇 방울 쏟고 집에서 좀 불려왔어요.
은주가요?
네, 니요? <laughs> 네니요.
내니요? <laughs>
아, 오늘은 콩이랑 밤이 들어간 솥밥을 하려고 합니다.
물 맞출 줄 알아요?
어, 지금 배우는 중이에요.
이거 오늘 배우면 다음에 해줄 수 있어?
어, 그럼. 근데 이거 쌀을 불려야 돼. 얼만큼 넣어요? 응?
망치지 마라.
어떡하지? 별거 아니지만 저에겐 좀 어려워요.
한번 센 불에 한 다음에 약한 불로 십오 분, 이십 분.
오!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오 분 뜸 들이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이론은 잘 알아요. <laughs>
망쳐서 그렇지. 밥을 엄청 태워 먹어가지고 쌀이 아까울 정도야.
음. 근데 너무 센 거로 해야 돼.
음.
걸려 있었다 이가. 조금 낮춘 상태에서.
밥이 됐을 것 같아. 한번 열어볼까?
우와.
오, 맛있는 냄새 납니다. 뜸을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오 분이, 오 분만 기다려주세요, 겁쟁이들. 우리 같이, 같이 온 언니가 더 맛있게 김치찜을 해오셨어요. 저는 양심이 없지만 끓이는 건 제가 끓일게요, 겁쟁이님들. <laughs> 와, 맛있겠다. 묵은지 같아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이런 것 좀 은주가 좀 만들어봐.
나 김치찜은 잘해요.
먹어본 적이 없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이거 무서운데? 좀 치울까? 오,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끓... <gasps> 맛있겠다. 잘못하면은 쏟아질 것 같아. 사장님, 편육 얼마예요? 맛있겠다.
뭐 보세요?
어느 동에서 장사하시나요?
아, 장충동에서 족발장사 이십 년 하다가 너무 진지하게 그냥 진짜 같잖아.
네. 이십 년 동안 하셨대?
겁쟁이님들, 그 운문댐 와보니까 서울이나 경기권 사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강천섬이라는 느낌이 좀 비슷하지.
네.
강천섬에서 저희 캠핑 진짜 많이 했지.
네.
캠핑 가능하게 오픈했으면 좋겠네요.
네.
운문댐 편하게 이용하시는 여기 경남분들 보니까 부럽다.
부럽다.
응, 응.
인정. 오늘 벌써 <gasps> 시간이 오늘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아, 저희 헬리녹스 부산 또 갔었거든요. 뭘 살라고 또.
난 이것도 사고 싶었거든. 아.
아, 저 또 뭘 살라고 또. 씨.
아.
내려놔, 내려놔.
<laughs> 뭘 자꾸 내려놓으래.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뭐가 아니야, 자꾸.
내려놔.
내려놨어.
내려놔. 내려놔라. 그만하고. 은주야, 가자.
뭐 자꾸 가지. 사주고 그냥 가자 그래. 감사합니다. 근데 되게 직원분들 친절하시더라.
응.
저번에 갔을 때는 겁쟁이님이 계셨잖아, 직원분 중에.
맞아.
반갑게 맞아주셨는데 이번에도 친절하게.
다른 거 못 사게 하려고 아주 힘들어 죽을 뻔했습니다.
아, 이쁜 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치?
아우, 살아났어요.
와, 또 건배해야 된다. 잘 먹겠습니다.
네.
와, 부산 마지막 밤이다.
아,
준비한 게 없어.
이거는 아무것도 안
잘 먹을게요, 언니.
음, 진짜 맛있어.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맛있지? 음.
딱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은주야, 이거 만들 수 있겠어? 김치찜?
음. 근데 김치가 맛있는 것 같아. 양파가 없을 때까지 볶으신 거죠?
그냥 그냥 그대로 계속 놔두면.
어. 우리 막 이만 와 할 필요 없고 이 정도로 딱 하고.
부산에 와서 유튜브를 또 촬영하게 되었네요.
저희가 캠핑을 하면서 정말 필요하다 싶은 걸 만든 거거든요. 그 저희, 응.
뼈를 갈았어요. 이런 게 왜 생기는지 알아?
왜?
그만큼 캠핑 오래 했잖아, 우리가.
응, 그지.
하면서 이제 나온 노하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응. 저희는 이제 지인들이랑 캠핑을 운문댐에 왔기 때문에 이제,
따뜻한 저녁을 즐기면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음.
겁쟁이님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겁부부 화이팅!